동글빼기를 알거든. 동글동글동글. 성도 안 밝힐 거야. 근데 혹시 다음에 누가 유튜브를 보다가 얘기 들으면 내 얘기구나 그럴 수도 있는지 모르겠지만 <clears throat> 연애도 하여튼 해도 후회 안 해도 후회. 뭐든지 해보고 후회하는 게 낫다고. 열심히 해요. 연애도. 연애도 뭐든 후회. 목숨 걸 필요는 없어. 근데 내가 목숨 걸다가 피봤자. <laughs> 대충 잘이야. 정말 오늘도 봤어. 아, 배불러. 못 먹어. 파전이랑 감자전, 청각 구두까지 막걸리. 아, 정말 언니들도 오빠들도 내가 어른이야. 내가 어른. 동생들 이제 어른 하려고 이제 동생들도 내려. 동생들도 애기들이지. <laughs> 다 아는데. 어쨌든 간에 <clears throat> 눈부셔라. 웃고 말죠. 근데 하여튼 지금 이 순간밖에 없는 거야. 지금 이 순간 내가 지금 혼자서 남한산성에 올라와서 솔직히 근데 오늘 누가 뭐 보자 그러더니 이것이 어디서 회식하고 있대. 나는 밥 한 그릇 뭐 맛있는 거 얻어먹나 했더니 내가 배고파서 이 시간에 국시 한 그릇 먹고 이제 내려가야지. 공기가 너무 좋거든요. 여기 돈이 얼마가 나왔나 계산하고 가야지. 배터리 충전하느라고. <coughs> 배터리가 없어서 충전 좀 하고 있어. 국수도 먹고 와이파이가 안 되잖아. 얼마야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어디서 회식하고 있는데 뭐 지금 노래방 가고 싶다는 거야. 내가 노래를 막 유튜브 올리잖아요. 그러니까 나랑 같이 노래를 하고 싶다고 그랬어. 그래서 와라 노래방 같이 가자 그랬지. <clears throat> 하여튼 아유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되겠어. 목이 다 아파. 나 감기 때문에 목이 쉬어가지고 목이 맛이 갔잖아. 연애도 더 시간 난 매 순간 그냥 최고, 최선만이 최고돼. 뭐 걸리는 것도 아무것도 없어. 뭘 그렇게 뭐가 있어 우리가. 내가 다 내 왕국이잖아. 봐봐 지금 보니까 자기 왕국이고 자기 다 자기 생각 또 자기 안에 갇혀 있는 거야. 그래서 그 알을 깨고 나와야 돼. 이 세상 밖으로. 지금은 빛을 들고 세상으로 등불이 되죠. 우리는 사람들이 등불을 등경 위에 두나니 마루 아래 두지 않고 등경 위에 둔다. 내가 빛이 아는 내 사람들이 나를 세워주겠지. 지금 나를 무시하고 까고 짓밟아도 언젠가는 나도 빛의 구실을 할 수 1%를 리더십. <laughs> 그래, 난 아니까, 나를 아니까, 우리는 아니까. 아휴, 너희들이 그래 다 잘났다. 너희들이 잘나고 잘한다. 너희들도 돈도 너희들이 많지 내가 무슨 돈이 있어. 나는 가난뱅이고 돈도 없고 기초수급자고. 네. 기초수급자를 해서 다행이지. 60만 원, 70만 원 주더니 60만 원밖에 안 되는데 방세 방 뭐 그시기 하고 나면 50만 원 들어오는 거거든. 50만 원 갖고서 어디 가서 뜯어먹고 살아야지. 어디 가서 뜯어먹어도. <laughs> 뜯어먹을 때 천지야. 천지인데 이것도 <laughs> 돈 아까워하고 돈도 지 돈이야. 오늘 내 건 아무것도 없어. 우리 목숨조차도 내게 아니거든. 여러분, 국민 여러분 그러잖아. 그래서 지금 국민 여러분 나를 써주세요. 좋은 애비 될게요. 애비야 네가 자리라. 지나가 보니까 재미가 내같이 근데 끝까지는 갈 수는 없어. 그때뿐이야. <clears throat> 그 새끼도 결국 이제 우리 집에 인사까지 가겠다고 난강대 다리 거기서 뒤에서 누워서 들이박아버리네. <laughs> 지친 갈 길로 가서 나는 내가 갈 길로. 병원에도 안 돼. 병원에 가서 나 재수가 없어. 왜 재수가 없어. 왕재수. 그리고 인간들 너무너무 재수 없어. 나는 지금 대운이 들어오고 내는 재수거든. 빨간 옷만 입잖아. 빨간색 들어오고 깃발도 빨간 거만.